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핵심 거점.
글로벌 일 위를 대한민국이 수성을 했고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이 지역이 되겠고요.
경쟁력 있는 기업을 유치하고 유망한 기업을 육성하며
국내 최초로 데이터 업무 협약을 맺으면서 기관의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창의 인재가 넘치는 도시. 불가능에 도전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끊임없이 제시하고
인재 양성을 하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 있고요. 지자체가 중심이 되고 대학과 혁신기관, 기업이 함께 참여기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가 균형 발전의 주축이 되는 대한민국 중심 도시.
이제 국내에 어, 딸기 시장이 국산화를 선도했고 로열티를 그만큼 연 이십사억에서 이십오억을 아꼈다고 보시면 되죠.
지속 가능한 농업 생태계를 이끌며 지역 균형 발전으로 모두가 잘 사는 창조경제 혁신도시. 여기는 충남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창립된 칠 년차 스타트업. 디스플레이 잉크젯 기술 전문 기업입니다.
이제 우리가 가정용으로 잉크젯 프린터를 쓰던 시절이 한 십몇 년 전 많이 썼었죠. 근데 그런 테크놀로지를 디스플레이 산업용 쪽으로 이제 옮겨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곳 기업은 잉크의 방울 크기가 사람 눈으로는 식별조차도 어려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리터 단위로 잉크의 양을 미세하게 제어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잉크의 개별 개별 방울을 얼마큼 정밀하게 제어하느냐가 최종적으로 품질을 결정하는 가장 핵심 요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잉크를 핸들링하는 그 기술이 세계에서 가장 어, 잘한다라고 이제 자부를 할 수 있고,
디스플레이 산업이 고도화되면서 차세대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는 오엘이디 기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에 적용되는 잉크젯 기술을 기반으로 성장하고 있는 이곳은 지난해 소부장 스타트업 백에 선정됐을 만큼 유망한 기업입니다.
학교에서는 오엘이디를 전공을 했고요. 오엘이디 기술이 증착 공정을 넘어서서 잉크젯 공정이 점점 더 도입이 되고 있다라는 사실들을 좀 알게 됐고, 새로 만들어진 기업이지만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고 그런 연락, 그런 이야기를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관심 있게 지켜보다가 채용 공고가 났을 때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오래되지 않은 기술을 이제 저희가 선구적으로 조금 이끌어간다라는 것 때문에 많은 기업들하고 같이 소통을 해가면서 이제 고객사들을 확보해가면서 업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예, 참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서가는 기술력으로 무섭게 성장하는 스타트업. 특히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 투자 금액은 두 배로 뛰어넘고 무려 여섯 배 이상의 매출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충남의 디스플레이 소부장 특화단지 지정 소식은 기업의 더 큰 비전을 제시해 주었는데요. 천안 제이, 삼, 사 일반 산업단지와 아산 일, 이 테크노밸리, 그리고 아산 스마트밸리 등 여섯 개 산업단지가 육백구십오만 육천삼백오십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는 충남 디스플레이 소부장 특화단지. 충남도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디스플레이 소재 부품 장비 전문기업 아흔 개사를 양성하고 천오백억 원 규모의 투자 유치 및 팔천이백 명 규모의 신규 고용을 창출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엘시디를 글로벌 일 위를 대한민국이 수성을 했고, 그거를 수성하는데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이 지역이 되겠고요. 이런 소부장 특화단지는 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게 특화단지가 조성이 돼서 이제 정부, 그다음에 기업, 학계가 같이 손잡고 이렇게 뭔가 새롭게 도전을 한다는 거는 이 지역에서 기업을 하는 이제 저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기대가 크고 앞으로 굉장히 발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디스플레이 소부장 특화단지 지정 사업과 함께 충남의 핵심 사업으로 떠오르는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천안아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알앤디 집적지구 조성 사업인데요.
이 사업은 그 케이티엑스 천안 아산역, 그러니까 어 말하면 천안의 불당동, 그 다음에 아산의 탕정면 그 일원이 되겠죠. 여기 육십팔만 제곱미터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총 한 삼천칠백억 정도를 어 투자를 해서 어 알앤디를 담당할 기관과 기업을 유치해서 활동케 하려는 그런 사업입니다.
충남 알앤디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하는 충남과학기술진흥원, 기업 입주 공간으로 활용될 충남지식산업센터, 전시와 회의, 투자를 연계하는 산업지원형 컨벤션센터인 충남국제전시컨벤션센터 등 충남형 알앤디 혁신 성장 거점 지구를 육성하는 사업입니다.
알앤디가 활성화하게 되면은 어, 미래 모빌리티와 관련된 그런 산업, 우리나라의 핵심 거점이 될 걸로 저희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고용 효과는 약 한 오만 사천여 명 정도, 그 다음에 생산 유발 효과는 약 십조 원 이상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분주한 이곳은 소를 사고 파는 우시장입니다. 분주함 속 소들의 상태를 꼼꼼히 살피는 청년이 눈에 띄는데요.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정보와 실제 이 소의 정보가 일치한지 확인하고요. 형매 정보와 어미 형매 정보가 좋은 소인 경우에는 어, 이 소의 체형이 어떤지, 뭐 발굽이나 그 다음에 질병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방성보 대표는 모바일 목장 기록 관리 앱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번식일지, 질병일지, 목장일지 등 수작업으로 개별 작성하던 번거로움과 정보 손실 우려와 정보 공유의 어려움 등을 한방에 해결했습니다.
저기 안녕하세요. 저 아, 네. 예, 키우소라고 그 우시장 그 소 이렇게 분석 자료 이렇게 모아놓은 그 사이트가 있는데요. 네. 이제 오늘 경매 경, 경, 네, 경주시장 여기 경매번호 일 번부터 해가지고 우시장 여기 청주 우시장 자료니까 한번 보시고, 예.
복잡한 과정들을 스마트폰에 모두 담아낸 신통방통한 플랫폼에 관심을 가지는 농장주들.
어, 빨간색하고 노란색 정보가 많은 소를 보시는 게 더 유리하고요.
제가 오늘 처음이라 되게 정보 없이 왔는데 이렇게 딱 정리된 걸 보니까 한 번에 이제 소 보면서 파악하기 쉬운 것 같아요. 이제 핸드폰으로 바로바로 찍어서 확인하고 하면은 이제 편하게 이제 소 키우는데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성보 대표는 실제 소농장을 운영하는 청년 농부이기도 합니다.
학교 졸업하고 이제 육 년차 목장 운영하고 있고요. 총 두수로 했을 때는 칠십 두가 좀 넘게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 마리의 소를 관리하고 키우는 일이 여간 복잡한 일이 아닌데요. 앱 덕분에 고된 농장 일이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저희 앱을 통해서 분만하고 나서 사십 일 뒤에 그 발정 체크가 알람이 오거든요. 이 소 같은 경우에는 발정이 오고 나서 사십일 일째거든요. 그래서 내일이 발정 예정일인데 음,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방 대표가 이런 아이디어를 낼 수 있었던 건 실제 농장을 운영하면서 겪는 불편함을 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이제 아버지에 이어서 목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기록 관리를 노트나 뭐 엑셀로 하다 보니까 되게 번거로운 일이 많은 거예요. 이제 사무실에서 기록을 하고 목장에 나와서는 또 핸드폰에 기록을 해야 되니까 두 번 작업을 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이 제가 앱을 개발해 보자 라고 해서 기획부터 개발까지 이제 참여해서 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하루를 알차게 쓰는 방성보 대표. 농장 일을 마치면 곧장 사무실로 이동합니다.
사육개체 현황에 있는 소 정보랑 지금 키우소에 있는 정보가 같다.
음.
그런 내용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아, 이런 아이템이 시장에 거의 없더라고요. 특히나 대표님처럼 직접 목장을 운영하시는 분이 만든 어플은 없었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사용자들의 니즈를 잘 충족을 못 시켜줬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어, 잘 될 수 있는 아이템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청년 농부에서 아이티 창업가로 아이디어를 사업화하기까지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의 도움이 컸습니다.
제가 서른 살에 창업을 했는데요. 음, 첫 창업이다 보니까 법인 설립부터 그다음 사무실 구하는 것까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법인 설립할 때도 많이 도움을 주셨고요. 이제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 그다음에 발표하는 방법, 그런 것도 많이 도움이 됐고, 그 프로그램 마지막에 이제 투자자들 앞에서 발표하는 데모데이도 했었거든요. 그때 만난 뭐 투자자분들도 지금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네.
창업자 창업 지원을 위해서는 incubating, accelerating, 창업자금 지원 등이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됩니다. 도내 십오 개 대학에 설치된 창업보육센터 및 이천십구 년 말에 개소한 충남 창업마루 나비, 일 인 창조기업 비즈니스센터 사업 등을 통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창업 멘토링 및 사업화 지원 프로그램인 디자인 개발, 마케팅, 시제품 제작과 충남 테크노파크에서 추진 중인 포스트 비아이 지원사업, 발전 삼 사 상생협력 지원사업 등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갈수록 대학의 전공 분야가 다양해지고 세분화되고 있는데요. 이곳은 스마트 자동차 학과의 personal mobility device 제작 실습 수업 현장입니다.
엔지니어들이 하는 일이라는 것이 바로 저런 것들을 무한 반복하는 겁니다. 무한 반복해서 내가 원하는 제품을 원하는 대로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가 하는 일이죠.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에 삼륜 모빌리티를 만들 거예요. 여기 있는 이렇게 생긴 이 모빌리티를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에 분명히 뭔가 아이디어들이 있어요. 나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싶다.
충남과 대전, 세종에 소재한 스물네 개 공유대학의 융합 전공 실습으로 디에스씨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수업입니다.
막 있을 거야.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개발하는 좀 한계가 있어서
지역혁신 플랫폼 사업은 지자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혁신 구축 사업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우리 충남과 대전, 세종이 함께 잘할 수 있는 모빌리티 분야를 집중 육성하기 위해서 인재를 양성하고 또 우리 기업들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또 이를 통해서 우리 지역의 선순환적인 혁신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본 사업의 목적인데요.
지난해 유월 출범한 디에스씨 지역혁신 플랫폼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국비와 지방비 삼천사백십일억 원을 투입하는 대형 국책 사업으로 충남과 대전, 세종 세 개의 지자체와 스물네 개 대학, 여든한 개의 기업, 그리고 예순세 개 혁신기관이 함께하며 모빌리티 산업 생태계가 더욱 탄탄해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우수 인재들의 수도권 유출 문제를 해결하고 지방 위기 문제 극복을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기업이 원하는 역량을 키워주며 지역 내 인재들의 취업 체계를 구축해갑니다.
기업이 요구하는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이론과 응용을 결합한 것인데요. 디에스씨 공유대학 융합전공이 이러한 방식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대학 또는 학과의 강점을 하나로 모아서 우리 학생들, 그다음에 기업이 요구하는 역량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러한 수업 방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에는 카메라와 라이더 센서 그리고 지피에스 센서들이 많이 달려 있는데요. 그 센서 정보들을 전부 다 융합을 해가지고 자율주행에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런 걸 계획하고 또 정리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디에스씨 공유대학의 수업은 충청권 세 개 시도 공유대학의 여덟 개 융합과정으로 신입생 사백여 명은 원한다면 언제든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부 과정에서는 그냥 이론적인 수업과 제한된 이제 그런 실습으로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좀 어, 기업들이 요구하는 그 역량에 대해서 좀 대비하기 어려운 감이 있었는데, 이번에 디에스씨 공유대학 과정을 통해서 이제 직접 대학원생분들과 이렇게 연계해서 프로젝트를 진행, 진행해서 이제 좀 더 기업이 요구하는 역량에 대해서 좀 대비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학습부터 진로 설계, 그리고 취업, 창업까지 디에스씨 플랫폼 공유대학의 혁신 생태계를 경험하게 될 우리 학생들. 미래 사회의 든든한 주역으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지방 위기 문제를 극복하고 충청권 메가시티 완성과 지역 균형 발전의 핵심적 역할을 수행할 또 하나의 과제. 지방은행 설립 추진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충청권 지방은행이 설립되면 중소상공인에게 안정적 금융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고 나아가 지역 균형 발전에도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고민이 날로 깊어지는 시대. 충남은 전국 최초로 양극화 해소를 위한 조례를 제정하여 추진 근거를 마련. 도내 소외되는 지역이 없도록 지역 양극화 해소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양극화와 관련해서는 전국 최초로 어, 양극화 해소 조례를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양극화 해소를 전담할 부서도 만들었습니다. 뭐 일자리가 됐던 경제, 교육, 복지 이렇게 관련 분야의 전문가들로 그 양극화 해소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충남이 나아가야 될 정책 방향도 설정을 하고, 그다음에 중요한 정책을 심의도 하고, 어, 그다음에 평가도 하는 그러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충남은 도시와 농촌이 공존하는 도시입니다.
충청남도는 경제 면적이 이십일만 이천 헥타르로 전국 삼 위를 차지하는 명실상부한 농업도입니다. 농업 생산액 비중으로 보면 식량작물이 삼십오 퍼센트, 채소가 삼십칠 퍼센트, 과수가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창조 경제의 활성화는 도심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죠. 미래 농업 생태계를 구축하며 농촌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새롭고 적극적인 시도가 농촌의 변화의 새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가장 큰 거는 딸기도 이렇게 큰 딸기가 그 있나? 우리는 이제 처음 보는 딸기였죠. 이 정도로 어, 과가 이렇게 뭐 사람 주먹만한 딸기가 정말 그 있다는 게 시-, 너무 신기했죠.
사람 주먹만한 크기의 이 녀석은 딸기계의 대왕 킹스베리입니다.
기존의 품종보다도 당도가 일 점 오 내지 이 브릭스 정도 또 높습니다, 이 딸기가. 아, 그래서 어르신들이나 우리 애기들이 아주 이제 좋아하는 그런 품종이 돼서
반평생 일궈온 농장에서 킹스베리를 재배하며 논산에서 수출 작목반 회장을 맡고 있는 박형규 씨는 농가들에게 수출 확대의 필요성을 항상 강조합니다. 백오십 개 농가에서 새벽부터 수확한 딸기를 선별, 포장하는 딸기 선별장. 이동하는 과정에서 흠집나는 일이 없도록 하나하나 정성스레 포장하는 작업을 거칩니다.
하루에 저희가 그 한 뭐 팔천 상자에서 많을 때는 이 킬로그램짜리 만 오천 상자까지 그 작업이 됩니다. 어, 이 킬로그램 기준으로, 어, 주말에는 그 이만 오천 개까지도 나가고, 어, 평일, 월요일 이런 때는 그 육천 개에서 칠천 개 정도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킹스베리 재배로 성공을 이루기까지 물론 쉬운 길은 아니었습니다.
킹스베리가 그 육 년 전에부터 이제 저희 단체에서 연합회에서 재배를 시작했는데, 초기에는 백 퍼센트 가깝게 이 그 킹스베리 품종은 단점이 너무 많아서 반, 그 반대를 했었죠.
많은 이들이 반대했던 이유는 바로 이 흰 가루병 때문이었는데요. 초반엔 많은 농가에서 시도를 했었지만 흰 가루병 감염으로 재배 실패를 거듭하고 하나둘 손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형규 씨는 포기하지 않았고 드디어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시행착오 끝에 안정적으로 킹스베리 재배를 시작하게 되고 많은 농가들을 교육하며 충남 딸기의 위상을 세계로 전하는 박형규 씨.
한국 딸기가 그 세계적으로 정말 그 인정받고, 어, 소득이나, 어, 농가 소득이나 또, 어, 해외의 어떤 그 품질에서도, 어, 일본 딸기에 지지 않는 좋은 품질의 딸기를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고, 어, 생각입니다.
또 하나의 딸기 대세 품종으로 떠오르는 비타베리 재배 농가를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 젊은 청년이 딸기 농장 주인입니다.
아, 제가 이제 이벤트 연출을 전공하면서요. 그 이벤트 연출을 정- 졸업하고 난 이후에 코로나가 이제 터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행사에 대한 어려움이 많던 시기에 앞으로 이제 미래에 또 이런 질병에도 뭐 크게 관여를 안 하고 어, 비전도 있는 그런 직업이 어떤 게 있을까 하다가 이제 어, 딸기가 가장 적합하겠다. 이렇게 해서 농업 쪽에도 그런 생각으로 들어왔죠.
다양한 품종 중 비타베리를 선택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어, 비타베리가 이제 어, 충남농업기술원 딸기연구소에서 개발한 품종이고요. 당과 향, 맛, 그 다음에 비타베리 이름에, 이름에 걸맞게 비타민 함량이 엄청 높아요. 또 경도도 좋아서 저장성도 우수하고 이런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비타베리를 하게 되었죠.
이렇게 베테랑 농업인부터 새로운 일터에서 미래를 경작하는 귀농인, 그리고 청년 농부까지 딸기 재배에 큰 도움을 주는 곳이 있습니다. 충남 논산에 위치한 국내 유일 딸기 연구소입니다.
저희 딸기 연구소는 우수한 품종을 만드는 품종 개량을 하-, 하고 또 새로운 재배 기술법을 예, 개발해서 농가에 보급하고요. 딸기를 재배하는 농가 현장에서 발생하는 애로 기술들을 지원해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새로운 품종을 만들기 위해서 작성한 교배조합이에요. 그 교배조합마다 어, 실생을 육성해서 다 심었는데요.
불과 이천오 년 이전까지만 해도 국내 딸기 재배는 일본 품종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고 연 로열티만 해도 이십오억 원씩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이천오 년 지금의 국민 딸기로 등극한 설향이 만들어지면서 딸기의 국산화가 시작된 겁니다.
이제 딸기 연구소에서 육성된 품종이 지금 열네 개 품종이 개발되어 있고요. 그 중에 이제 어, 설향, 매향, 킹스베리, 숙향 등 여덟 품종이 지금 농가에 일부 재배되고 있으며 이십일 년도 현재 팔십팔 퍼센트 저희 품종이 전국 재배 면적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충남농업기술원에는 딸기를 비롯하여 과채, 양념채소, 화해, 인삼, 구기자, 산업곤충까지 일곱 개 연구소가 있는데, 연구소에는 신품종을 개발하고 재배법을 농가에 보급하는 등 농가 현장의 어려움 해결을 위한 전문 분야별 컨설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후변화에 대응한 내재해성, 내병성을 갖춘 우리 지역에 적합한 품종을 개발하고자 충남형 골든시드 프로젝트 사업을 추진하여 매년 십오 개 이상의 신품종을 육성 보급하고 있습니다.
미래 농업을 선도하고 다양한 품종을 개발하며 종자주권 확립에 앞장서는 충남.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며 최첨단 기술로 미래를 선도하고 끊임없는 창조 경제로 희망을 일구어갑니다. 함께 힘을 모아 성장하고 더불어 행복한 도시 충남. 훌륭한 인재와 핵심 기술이 창조경제 혁신도시 충남으로 집중되고 있습니다.